네, 안녕하세요. 환타입니다. 유비소프트가 정말 긴 시간 오랫동안 준비했던 바로 그 triple A 타이틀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 하지만 안타깝게도 메타크리틱 점수 72점의 평이한 점수를 받으면서 게이머들의 관심과 기대치에 못 미치게 되었죠. 저도 약 36시간 동안 플레이를 하고 엔딩을 보긴 했는데 의무적으로 플레이를 한 느낌이 더 강했고 재미를 많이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72점이라는 점수가 납득이 되었네요. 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나왔을까요? 유비소프트에서 나오고 있는 상당수 타이틀이 오픈 월드 혹은 그에 준하는 규모의 필드를 가지고 있죠. 유비식 open world RPG라고 하는 장르 취급을 받는 단어가 있을 정도로요. 자, 어쌔신 크리드, 디비전, 고스트 리콘, 와치독스, 파크라이 등을 보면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각 시리즈 고유의 설정이나 시대, 인물 스토리 등이 IP의 차이를 만들며 나름의 개성을 만들어낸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번 아바타가 나오면서 새로운 IP 혹은 시리즈로서의 타이틀을 기대했고 기존의 유비식 오픈 월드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차별성은 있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지적했듯이 파크라이에 아바타 스킨을 씌운 것이 나오고 말았네요. 뭐 어떤 면에서는 이해 못할 바는 아닌 게 상당한 비용과 인력을 투입해서 제작되는 triple A 게임, 영화로 이미 크게 성공한 IP를 다룬다는 부분, 2009년에 아바타 더 게임 3인칭 액션 어드벤처였죠. 그것이 그렇게 좋은 평을 못 받았기에 이번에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의 새로운 시도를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유비소프트의 상황이 예전 같진 않죠? 나오는 족족 좀 말아먹고 있는 상황이랄까? 그래서 좀 안전하게 개발 방향을 잡았을 수도 와우, 이런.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였어요. 최소한 기존의 타이틀이 바로 떠오르는 거, 요건 좀 줄였어야 됩니다. 보자마자 파크라이네, 그런 소리는 나오지 않게 했어야죠. 여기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유비소프트는 그냥 유비식 오픈 월드라면 대충 간다, 뭐 그런 매너리즘 속에 있는 거 아닌가. 베데스다가 크리에이션 엔진을 못 버리고 그걸로 구현 가능한 식으로 스타필드 만들었다가 개같이 말아먹고, 그 NC가 리니지는 완벽한 게임이라서 어느 하나 건드려서는 안 된다 라는 식으로 여겨서 리니지적 요소를 넣어둔 채 TL을 내놓고 주가가 떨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도대체 얼마나 비슷하길래 파크라이 대비 나오나 싶어서 파크라이 6가 게임 패스에 들어온 참에 플레이를 좀 해봤습니다.
그걸로 뭘 알겠냐 하겠지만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도 결국 처음 플레이한 것이 그대로 끝까지 갔기 때문에 파크라이도 그 차이가 크게 없을 거라 봤거든요. 파크라이 6를 플레이해봤는데 정말 비슷하더군요. 어떤 면에서는 적용하기는 쉬웠겠다 싶을 정도였고, 근데 파크라이가 6가 더 재밌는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조작도 거의 똑같아요. 점프, 가다가 슬라이딩, 액션이라는 게 거의 다 비슷비슷하니까 은신 가고 무기 선택해주고 무기 넣고 이런 시스템들, 파크라이랑 큰 차이가 사실 진짜로 없었습니다. 유비식 오픈 월드, 그 중에서도 파크라이 스타일이라는 매너리즘 속에서 수집, 제작, 점령, 거기다 뻔한 스토리에 멋지지만 알아보기 힘든 그런 오픈 월드. 또 주인공이 비인간이야, 인간이 아니야. 제 생각일 뿐일 수도 있습니다만 이상하게는 몰입이 좀 안 되더라고요. 이게 친근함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판타지 장르에서의 그 엘프나 드워프, 오크로 플레이하는 거는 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얘가 키가 너무 커서 그런가. 또 이게 플레이하면서 그 수집 요소가 좀 있는데 그게 굉장히 힘들고 귀찮아요. 수집도 귀찮은데 그걸 또 찾기 너무 힘들게 만들어놨어요. 이게 스킬이라든가 이런 최대치 같은 걸 얻기 위해서 이렇게 선조 스킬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얻어야 되거든요. 그런 걸 얻기 위해서는 필요한 식물들을 찾아야 되는데 찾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날개 돌풍을 제가 못 얻은 상태죠. 지도에 표시하면 여기 있다고 나오거든요. 이렇게 여기 가가지고 어디 동굴에 들어간다거나 해서 찾아줘야 되는데 이게 바로 이렇게 꼭대기에 있는데 꼭대기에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어요. 어쨌든 이거 찾는데 시간 정말 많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달랑 이렇게 위에 노출되어 있는 경우라면은 그나마 나은데 어떤 경우는 어디 동굴 안에 들어있다거나 막 이런 그런 경우도 있어가지고 찾기 어려운 경우도 많았죠. 이거 외에도 다른 제작 재료들 그런 것들을 찾는 것이 설명은 잘 돼 있어요. 설명은 보감 같은 데 보면 여기 재료 이렇게 해가지고 달나무 같은 경우도 이제 지도 보면은 지도 이렇게 나와요. 어디 근처가 나와. 찾기가 쉬운 일이 아니죠. 이게 성부평원인가 본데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사실적이긴 한데 이 게임이 어드벤처 게임이지 이게 시뮬레이션 게임은 아니잖아요. 무슨 나비족 체험 시뮬레이션은 아닌데 게임이 좀 짜증난 요소가 추가되는 것 뿐이지 유저들을 힘들게 하는 거죠. 사실 정말 전투라든가 스토리 진행 이런 것보다 뭐 찾고 이런 게 시간이 더 오래 걸렸다고 봐요. 나비족의 감각, 나비족 센서인데 이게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발동이 됩니다. 이것보다 그냥 어차피 toggle이 낫지 않나? 눌렀을 때 켜지고 눌렀을 때 꺼지고 이런 식으로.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등급 높은 어떤 아이템을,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또 등급 높은 재료가 필요해요. 최고 품질, 비가 올 때 최고 품질을 얻을 수 있다 써있죠. 건조했을 때, 즉 비가 안 왔을 때 이걸 또 이게 또 최고 품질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또 밤에 해야 돼. 그럼 또 시간 또 보내야 되죠. 여기 지금 현재 낮인데 밤에 가려면은 모닥불에 가서 시간을 또 보내야 되고 짜증이 나요. 그래서 이것을 만드는 게 너무 힘들어서 적들 잡고 나오는 무기로만 사실 여기는 뭐 다 세팅한 겁니다. 아마 한두 개는 아마 그 호감도 모아서 구입을 하긴 했는데 기본적으로는 결국 제작으로 만든 건 거의 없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고 보면은 요번에 NC에서 나온 TL 같은 경우도 특정 퀘스트가 시간대도 따져야 되고 날씨, 거기다가 거기는 뭐죠? 그 바람 방향까지 따져가지고 하는 퀘스트가 있던 것 같았는데 뭐 서로 이런 귀찮게 한 요소들을 이렇게 만들었을까 싶어요. 사람 생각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엑스박스 시리즈 X의 성능 모드로도 충분히 감상이 가능할 정도로 그래픽이 정말 멋지게 잘 만들었습니다만 랜덤 encounter 요소, 지금 이런 식으로 적들과 만나는 랜덤 encounter 말고 그 스카이림이라든가 폴아웃이라든가 이렇게 뭔가 그 주변에 그 주인공 말고 다른 NPC라든가 이런 것들, 아니면은 뭐 여기 나오는 동물들이라든가 식물들, 이런 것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요소가 거의 없어요. 여기 지금 나오고 있죠, 이렇게 동물들. 근데 얘들이 뭐 이렇게 도망갈 때 주변에 있는 다른 포식자가 얘를 잡아먹는다거나 뭐 그런 게 사실 전 못 봤습니다, 게임 하면서. 여기 또 중간중간에 가다 보면은 나비족들을 만나는 경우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나비족들이 반응이 별로 없어. 반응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만나서 반갑다, 맛있는 음식 하나 줄게, 뭐 딱 요 정도예요. 아니면은 뭐 근처에 나무 하나 있으니까 거기 가서 스킬이나 올려, 뭐 이런 느낌. 같이 뭐 뭔가 사냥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얘들이 어떤 기지를 습격한다거나 다른 RDA 기지를 습격한다거나 그런 게 없어요. 정작 요 행성의 주인인 나비족이 너무 소극적이야. 그냥 RDA 애들의 무기 수준에 못 따라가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살살 피해서 살고 있는 건지, 필드에서 만나도 그냥 채집이나 하고 있고 그 동물 사체 앞에서 명복이나 빌어주고 있고, 후반부에 가면은 좀 심한 경우였는데 RDA 장치가 위에 있는데 밑에 거점이 있어. <laughs> 뭐야, 그 나비족 거점이 있어. 이게 조금 소위 말해 그 핍진성이라고 하나요? 개연성하고 비슷한 그 핍진성.
그게 너무 부족해 보여가지고 몰입도가 확 떨어지더라고요. 그런 경우는 뭔가 어떤 특정한 생태계가 구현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저 지금 총소리 나는데, 그죠? 이런 게 이제 말 그대로 그 random encounter인 거야, 지금 여기서는. 그죠? 여기 뭔가 사체들이 있죠. 잘 만들어 놓은 환경이 멋지기만 하지 별로 생동감은 없다. 거기다가 주인공이 좀 평면적이라고 해야 되나? 평면적인 주인공. 약간 스토리 진행하면서 이 주인공이 그 아기였을 때, 그래서 이건 스폰데, 아기였을 때 왈디 그 머서 일행한테 납치를 당해요. 왜 납치했냐면은 그 인간이 그 나비족을 교화시키기 위한 학교를 <laughs> 만들려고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애들을 납치해 와가지고 쉽게 말하면 세뇌를 시키는 거지. 세뇌 시켜가지고 인간 측의 편을 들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애들을 만들려고 했는데, 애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탈출을 하는 거죠. 습격이 들어와가지고 기지가 파괴되고 그 상태에서 애들이 이제 도망을 가다가 이제 숨어서 냉동 동매에 들어가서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 학교에서 그 세뇌를 위한 학교에서 누나랑 함께 자랐고, 그 같이 친구들도 있었고, 아마도 그래서 이제 주인공이 그런 교육 과정 때문에 인간의 무기인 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엄청 잘 다루는 거겠죠. 근데 얘가 이제 좀 특이한 점은 그 종족 중에서, 나비족 종족 중에서 그 외교관 혹은 중재자 역할을 많이 맡았던 그 사렌투라고 하는 부족의 어찌 보면 거의 마지막, 물론 친구들도 있긴 한데 주인공이 뭐 거의 마지막 생존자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변에 이제 게임을 진행하다가 이제 다른 부족들을 만나면 오, 사렌투의 생존자가 남아있었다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깜짝 놀라는 것들을 좀 볼 수 있어요. 처음 봤을 때는 와, 씨, 뭐 사렌투라는 부족이 뭔가 그 개쩌는 부족인가 싶었는데 그건 아니고 <laughs> 그냥 멸절됐던 부족이 남아있어서 그냥 놀라는 수준, 그 정도였어요. 어쨌든 주인공에게 보여줄 수 있는 많은 갈등 요소가 이제 그 빌런, 그 나쁜 놈들이 가족, 누나의 원수고, 그리고 종족의 원수이기도 하고, 종족? 아, 종족이 아니라 부족의 원수겠네요. 부족의 원수인데 주인공은 그것에 대한 별 고민 혹은 감정적 고민이 뭐 표현이 잘 안 드러납니다. 이게 1인칭이라서 아마 주인공을 플레이하고 있는 그 플레이어에게 감정을 맡긴 건지 어떤 건지는, 와, 날아온다, 이게 깬 데 아니네. 이렇게 주인공에 대한 그 주인공이 그런 고민, 감정 표현, 뭐 갈등 이런 것들이 잘 드러나지 않아요. 아마도 어쩌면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주인공 캐릭터한테 더 몰입이 안 됐을 수도 있겠는데, 감정적인 이런 부분, 이렇게 뭐 묘사, 감정 묘사라든가 갈등 묘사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른 친구들이 대신 해줘요.
그 다른 동료들, 같이 이제 탈출했던 친구들, 걔네들이 이제 약간 그 감정적인 그런 갈등 같은 게 좀 보이는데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그 이쪽 저쪽 마치 그 스톡홀름 신드롬처럼 그 왔다 갔다 하는 친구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 친구가 조금 그 스토리의 위기감을 주긴 하고요. 그리고 그 빌런 역을 맡은 친구들 있죠. 머서하고 하딩인가? 걔들이 거의 존재감이 먼지예요, 먼지. 처음에 프롤로그 나오고 중간중간에 가끔 나오는데 보통 빌런이라고 하면 좀 주인공들을 좀 빡치게 해야 되지 않나요? 근데 그런 게 거의 없어요. 안 빡쳐 봐도. 뭔가 플레이어로 하여금 이를 빠득빠득 갈게 해야 되는데 프롤로그에서 주인공 누나 아하리 걔를 쏴 죽이는 거 말고는 이렇다 할 등장도 없고 그냥 마지막에 나 툭 튀어나옵니다. 그 머서보다 더 때려잡고 싶은 하딩은 나오지도 않아. 도망가요. 그냥 도망가버리고 말아요. 제 생각이지만 그 차라리 그 엠마 역을, 그 인간 엠마 선생님 엠마 역할을 주인공한테 맡겼으면은 차라리 그거였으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 정도로, 그러면 스토리가 너무 영화랑 비슷해질까요? 순수한 의도로 나비족과 인간의 평화를 위해서 한 몫을 해보고자 했는데 빌런의 사악한 음모로 인해서 아끼던 나비족 제자들을 잃고 나서 흑화해서 복수기가 되어버렸다. 뭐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조금 더 나가면은 아바타로 만들어진 나비족은 손가락이 또 5개잖아요. 나비족은 4개고. 그래서 손가락을 자르는 거야. 손가락 발가락을 나비족과 맞춰서 딱 잘라버리는 거지. 이빨을 갈면서. 그런 식으로 좀 처절한 느낌으로 스토리를 진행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그래서 다른 나비족한테 막 외면 당하면서도 결국 그 세력을 모아서 판도라를 지키는데 활약을 한다. 이런 식으로 했으면은 좀 더 몰입감이 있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좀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반복적인 서브 퀘스트가 사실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이것도 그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서브 퀘스트가 많긴 한데 주로 이제 다 우호도를 올리는 그 용도고, 그 반복적이고 크게 재미를 느끼기가 어려웠어요. 나름 그래도 그 한 방에 끝내는 퀘스트가 아니고 대부분 그 한 방에 끝내는 게 아니고 뭔가 좀 단계가 좀 있긴 있는데, 결국에는 상당수가 이렇게 기승전 기지 파괴 이게 대부분이거든요. 그리고 기지도 사실 종류가 몇 개 없어가지고 구조가 거의 막 똑같아요.
금방 익숙해지거든요. 거기다가 뭔가 그 채집을 해와라, 뭐 사냥을 해와라, 뭘 모아라 이런 게 나오면은 그냥 저는 포기를 했죠. 찾기라도 어렵지 않았다면은 뭐 할만했을 텐데 그냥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나마 제작 때문에 호감도 작업이 필수라서 서브 퀘스트가 강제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어서 그나마 다행이었죠. 굳이 안 해도 상관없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 이게 만약에 강제되는 거였다 그러면은 평점은 72점이 아니라 62점으로 떨어졌을 거예요. 아주 나락으로 그냥 뚝뚝 떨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전투. 자, one tool 전투입니다. One tool. 지금 여기 플레이하면서도 여러분들이 보셨겠지만 이게 그냥 은신 후 저격 one tool이에요. 그것도 거의 그걸 강제하고 있어요. 스킬 트리도 사실 보면 생존자 체력 올려주는 거, 이건 뭐가 됐든 기본이죠. 그 전사 쪽에 이제 근력 피해 증가시키는 거, 그리고 이제 사냥꾼 해가지고 은신 저격하는 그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전사를 했다고 해서 그럼 전사니까 돌진해가지고 근접으로 가가지고 주먹으로 때린다거나, 하긴 뭐 근접 무기 자체가 없기도 하고 샷건 같은 거 쏜다 이런 게 되느냐? 안 됩니다. 적들이 상당히 은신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캐릭터 주인공을 잘 봐요. 이런 식으로 아주 급 빨리 가가지고 보지 못할 때, 안 보고 있을 때 이렇게 쏘는 거, 한 방씩 쏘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것도 여기 있는 인간형 적일 때 가능하고 로봇 타고 있는 친구들은 그렇게 하기가 또 힘들죠. 기지를 털 때 또 이게 또 들키면 또 보상이 줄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은신해서 쏴 죽여라 라는 결론으로 밖에는 도달이 안 되는 거죠. 끝나고 나서 이제 적 창고에서 보상을 받거든요. 이렇게 한 상자 열어가지고. 근데 상자가 몇 개 막 열려있고 그래요. 만약에 한 놈 잡는데 들켜버리게 되면은 기지 전체에 비상 걸리고 난리가 나면서 폭탄 막 날아오고 유탄 막 날아오고 기지 전체가 막 그냥 비상벨 울리고 막 그렇게 되죠.
Guess it pays to be sneaky sometimes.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은밀한 게 도움이 됐네 해가면서 은밀 처치가 잘 돼가지고 상자들이 안 열리고 지금 이렇게 다 멀쩡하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열어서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웃기는 게 이크란을 타고 공중에서 쏘면은 애들이 못 맞춰요. 그냥 hovering 시키고 활 땡기면은 다 그냥 잡는 그런 수준. 어쨌든 그런 식으로 전투 AI가 다시 좋지 못합니다. 만약에 이거 외에 뭐 전투 AI가 좋아져가지고 좀 전투 난이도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막 동료들하고 같이 싸운다거나 뭐 어떤 기믹이 있다거나 해가지고 협력 플레이를 한다거나 이런 게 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그죠? 근데 이게 그런 거 하나도 없고 최종 전투 쪽에 이제 그런 게 있거든요. 이제 부족들을 잘 모아가지고 부족들하고 같이 공격하는 거. 근데 그것도 그냥 부족들 따로 놀고 주인공은 주인공 혼자서 닭돌 해가지고 적을 잡는 거니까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셨으면 알겠지만 달랑 7명이 돌진을 해요. 좀 가슴이 웅장해지는 스케일이던데, 이건 뭐 디아블로도 그랬죠. 디아블로 4도 좀 사실 인게임에서 구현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었는지 좀 규모가 좀 소소했죠. 끝까지 원맨쇼를 펼쳐하고 게임 내내 은신해서 사격하는 거 주구장창 시켜놓고서 마지막에 최종 전투는 백병전입니다. 숨을 데가 없어요. 적들은 막 몰려오고 쏟아지고, 센스가 아주 괴랄한데, 뭐 하긴 최종 전투도 그냥 살살 숨어서 뭐가 있다고 했으면은 좀 허무했을지도 모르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이해는 하지만 뭐 좀 그랬어요. 자, 그 외에 그 제작 같은 경우도 크래프팅이죠. 사실 조금 안일하다고 보는 게, 이 제작 부분만 좀 다르게 했어도, 쉽게 말하면 아이템 체계죠. 이 아이템 체계만 조금 다르게 했어도 파크라이 소리는 좀 덜 들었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재료 모아서 무기 만들고, 아니면 그냥 파밍을 한다고 하고 또 재료 모아서 부착물 만들고 그거 붙이고, 파크라이하고 뭐 다를 바가 없죠. 파크라이 같은 경우도 제작대 가서 만드는데 좀 선택해주고 이런 거 이제 추가해주는 거죠. 구조가 똑같잖아요. 여기에 무기 확인해 보면은 여기 부착물 있고 FAL 소총인데 부착물이 하나 둘 세 개 붙는다. 아바타 같은 경우는 부착물 3개가 아니고 부착물이 2개가 붙는다. 그 차이점밖에 없죠. 차라리 제 생각이지만 무기를 그냥 업그레이드 해나가는 식으로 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싶네요. 물론 <clears throat> 재료는 쉽게 찾을 수 있게 하고 말이죠. 주요 재료 같은 경우는 뭐 퀘스트 진행하다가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리고 기타 거기다가 이제 속성 뭘 넣는다거나 아니면 불속성, 물속성 이런 걸 넣고 싶다 했을 때 그런 것만 따로 이제 별도로 뭐 파밍을 한다거나 해가지고 재료를 수집하는 식으로 했으면 더 나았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많이 쓰는 게 지금 강궁 하나 어떤 기본 무기를 얻은 상태에서 얘를 업그레이드 해 나가는 식으로, 예를 들어서 뭐 조잡한 강궁을 처음에 얻었다 라고 한다면은 뭐 플레이 중에 RDA 기지 털고 보상받은 소재 가지고 조잡하지만 보강한 강궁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하고, 또 이런 걸 가지고 또 업그레이드해서 쓸만한 강궁 뭐 이런 식으로 티어를 올려가는 식으로 아이템을 설계를 했으면은 어땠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듭니다. 뭔가 좀 더 성장하는 느낌이 있어서 좋지 않았을까요? 파크라이 얘기는 조금 덜 들었을 수가 있겠죠. 파크라이에서 썼던 걸 그대로 썼던 게 이제 패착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쭉 살펴봤는데 이 외에도 깔만한 부분은 더 있죠. 여기까지만 해도 배터리를 좀 많이 쑤셨죠. 고마해라, 많이 못 아이가 라고 할 것 같아요. 그럼 좋은 점은 뭐냐? 보시다시피 그냥 멋지게 만들어낸 판도라의 자연. 비주얼적인 부분은 사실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여기 그 연기하는 거 그 몇 장면 없지만 모션 캡처라든가 이런 것도 잘 됐고 그래가지고 볼맛은 사실상 좀 있습니다. 자연 보는 거 하나만으로도 이 게임은 사실 값어치는 어느 정도는 했다고 봐요. 어쨌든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 36시간 정도 플레이했고 그것에 관한 그냥 개인적인 소감을 생방송처럼 그냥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